네, 그러면 기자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하실 때는 본인의 소속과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좀 손을 들어주실까요?
네, 우리 연합뉴스라고 표시해 놨네.
네, 연합뉴스 정현주 기자.
<laughs>
대표님 안녕하세요. 연합뉴스 정윤주입니다. 그럼 출석을 이제 검찰 측에서 이틀 요구했는데 이틀 다 나가실 계획이신지, 뭐 언제 나가실지랑, 그리고 가게 되시면 다시 소환 조사를 받게 되시면 이번에도 그 서면 이제 냈던 진술서로 좀 갈음을 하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.
이틀간 나오라고 했던가요? <laughs> 29일이나 3일 중에 하루라는 얘기 아니었어요? 네. 하여튼 그 출석 일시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수사 준칙인가 거기도 있지 않습니까? 피의자와 협의하라고. 저도 노는 사람이 아니고 당무와 또 국정에 나름의 역할도 있고 또 미리 정해놓은 일도 있고 이 수사라고 하는 게 오늘 내일 안 하면 내일 모레 안 하면 무슨 큰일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변호인과 일정을 좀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급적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중에는 좀 일을 할 수 있게 좀 주말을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변호인과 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충분히 제가 드릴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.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 안에 있지 않습니까? 이 안에 있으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이해하는 것처럼 또 검찰은 검찰대로 증거로 이 사건에 접근하면 되지, 저를 괴롭혀가지고 저를 압박해서 제가 말하는 것 외로는 입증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것도 문제 아닙니까? 앞으로 수사에 어떻게 임할지는 그때 가서 결정할 텐데요. 기본적으로 제가 드릴 말씀은 진술할 내용은 이 안에 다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 네.
잠깐만요. 잠깐 부연 설명을 좀 하면요. 아까 장 기자 물어보셨는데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대표님께서 검찰 조사 출석하셔서 나오기 전에 검찰에서 먼저 언론을 통해서 또 추가적인 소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언론을 통해서 저희도 그걸 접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것으로서는 1월 31일이나 2월 1일 날 중에서 또 출석을 요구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일정과 관계에서는 대표님께서 출석하시겠다는 입장을 좀 밝히셨기 때문에 그 일정과 관계에서는 변호인과 이제 협의가 있을 것입니다. 네.
네, 다음.